김민희님 대 한보름님 팔 강이에요, 이제. 요거는 어, 솔직히 말하면 김민희님 되게 쉽게 선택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좀 어렵네. 한보름님 진짜 이쁘신 거구나. 오. 아, 근데 김민희님 너무 이쁘지 않아요, 이거? 이게 진짜 너무 이쁜데? 아, 근데 한보름님도 진짜 이쁘신 것 같아. 저 웃는 게 너무 치인다. 그쵸? 아, 어떡하지? 이걸 김민희님을 포기해야 된다고? 이, 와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? 이 그 눈빛과 이 표정 여기 안 보인다고? 막 우수에 젖은 막 이, 어, 이게 안 보여, 이 표정이? 이 눈 막 커지고 막 하는 게? 아니, 너무 예쁘잖아요. 이거 꽃, 진짜 이거 효과 사기 아니야, 이거는? 이거는 밀어주기 아닙니까? 와, 이거 진짜 힘들다. <laughs> 한보름님 하겠습니다. 어렵네.